할렐루야, 마라나타, 찬미 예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는 모두 기드온 300 용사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기도학교 129일째입니다. 오늘 찬송가는 552장, 통일찬송 358장, 새해 송구영신 예배 때 부르는 찬송이라고 써있네요. 우리는 날마다 새롭게, 날마다 태양이 떠오르는 것처럼 만물신선하여라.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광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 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에서 봅니다. 히브리서 5장 7절 <clears throat> 말씀부터 6장 12절 말씀까지, 5장 7절부터 14절까지는 우리가 읽는 개역성경이고요. 6장 1절부터 12절까지는 6장 1절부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으로 제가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그는 예수님이죠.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변절을 경계하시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이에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 6장입니다. 그러므로 유치원생 수준으로 그리스도를 그리는 데서 벗어나 멋진 작품을 만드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가십시오. 그 기초가 되는 진리는 자기 힘으로 구원받으려는 노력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서서 그분을 신뢰하는 것과 세례에 관한 가르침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우리는 이 모든 진리를 충실하게 붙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상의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 계속 나가십시오. 한때 빛을 보고 하늘을 맛보고 성령의 역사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말씀과 우리 안에 돌파해 들어오는 능력을 경험한 자들이 등을 돌려 그 모든 것과 관계를 끊어버렸다면 그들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고 공개적으로 부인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싹 마른 땅이라도 비를 흠뻑 빨아들여서 농사짓는 사람에게 풍성한 곡식을 내면 하나님께 잘했다는 칭찬을 듣습니다. 그러나 잡초와 엉겅퀴를 내는 땅은 저주를 받습니다. 그 땅은 불에 타서 수확할 것이 없습니다. 친구 여러분, 나는 그런 일이 여러분에게 일어나지 않으리라고 확신합니다. 나는 여러분이 구원의 여정에서 이룬 더 나은 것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것 하나 잊으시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가난한 그리스도인들을 도우면서 보여준 사랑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며 여러분이 그 일을 계속하고 있다는 것도 잘 알고 계십니다. 이제 내가 바라는 것은 여러분 각자가 튼실한 소망을 향해 동일한 열정을 펼쳐서 마지막까지 그 소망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꾸물거리지 마십시오. 헌신적인 믿음으로 끝까지 달려가서 마침내 약속받은 것을 전부 얻는 사람이 되십시오. 아멘. 할렐루야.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위트니스 리의 기도 레슨 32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기도의 영 1번서 6번까지 오늘 말씀을 드리는 거죠. 첫 번째 복습합니다. 기도는 영 안에 있어야 한다. 둘째, 기도는 영의 사용을 요구한다. 세 번째, 영은 순수해야 한다. 네 번째, 영이 신선해야 하며 낡거나 진부해서는 아니 된다. 오늘 계속해서 드리는 말씀이고요. 여섯 번째도 오늘 마치는 말씀이요. 영이 살아있어야 한다. 말씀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때 기도 집회나 만찬 집회에서, 이게 중국에서 쓴 이 기도 레슨이기 때문에 우리와 좀 다르죠. 우리는 부흥회가 있고 또 성만찬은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들이죠. 성만찬 집회에서 어떤 형제나 자매가 기도할 때 여러분은 그의 영이 아주 낡았음을 느낍니다. 그러한 사람이 기도할 때마다 그의 나이는 젊을지 모르지만 그의 영이 매우 낡았음을 안에서 느낍니다. 그의 영이 낡았기 때문에 진부합니다. 낡고 진부한 영은 여러분과 저의 영이죠. 기도할 수 없습니다. 기도의 영은 신성한 영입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기도의 사람들의 영은 모두가 그러한 신성한 영의 소유자들의 기도입니다. 예를 들어 느헤미야, 에스라, 다니엘, 아브라함 모두가 기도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이 그들의 기도를 읽을 때 그들의 영이 신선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죄를 자백했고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깊이 회개하였습니다. 누구죠? 다윗이 십계명을 다 범하는 죄를 졌지만 성령에 의해서 자백의 기도가 있는 시편 51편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회개함으로 충만했고 유죄 판결받은 느낌 아래 있었지만 여러분은 여전히 그의 영이 신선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신선한 영은 순수한 영에서 나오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모든 신선한 영은 하나님 앞에서 여러 가지 엄격한 다루심의 결과입니다. 다루심을 더 많이 받을수록 영은 더 신선해집니다. 형제나 자매의 기도 영이 진부한 이유는 오랫동안 그가 하나님께 어떤 다루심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마치 한 달 동안 청소하지 않은 방에서 걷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즉시 모든 것이 낡고 진부하다고 느끼실 것입니다. 그러나 일본 사람들 가정에 가보십시오. 대부분 일본 사람들은 매일 아침 집 안팎을 청소하고 닦습니다.
여러분은 그러한 집에 들어가서 문을 지나 걸을 때 신선함을 느끼실 것입니다. 다루심이 없다면 진부함이 있고 다루심이 있다면 신선하고 깨끗함이 있습니다. 오늘날까지 여러분과 나는 여전히 옛 창조 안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옛 창조의 사람들 가운데 살고 이 부패하고 악한 땅에서 불결하고 어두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이 얼마나 이 옛 창조의 부패한 시대에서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는가를 깨닫지를 못한 겁니다. 깨닫는 게 은혜인데 깨닫지 못합니다. 비록 우리 자신이 그것에 의해 더럽혀지지 않았을지라도 이 먼지는 자동적으로 우리 존재 안으로, 우리 영 안으로 들어와 우리의 영을 낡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존재가 순수함을 유지하기 위해 매일의 다루심이 있어야 합니다. 순수함이 있을 때 신선함이 있고 신선함이 있을 때 영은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다섯 번째, 영은 쉽게 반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신선한 영은 확실히 쉽게 반응하는 영입니다. 여러분이 주님 앞에서 일정한 다루심을 받지 못한다면 여러분의 영은 절대 신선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신선하지 않는 영은 항상 침체되어 있고 분명히 기도하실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의지를 사용하여 억지로 몇 마디 말하게 하거나 생각을 사용하여 말하는 것을 생각하려 해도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무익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는지 없는지, 또한 여러분이 얼마나 기도할 수 있는지는 여러분의 영이 침체되어 있는지 아니면 쉽게 반응할 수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이 참된 기도의 영적 테스트입니다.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영이 살아야 합니다. 순수한 것은 신선하고 신선한 것은 묶인 것이 없고 가볍고 가벼운 것은 분명 살아 있습니다. 오직 그러한 영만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입을 여는 순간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 안에 있는 영이 뛰고 살아있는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대조적으로 여러분은 어떤 형제가 기도하는 것을 듣고 그의 기도가 죽은 상태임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가 기도했지만 그의 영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영은 생생하지도 않고 해방되지도 않았으며 죽은 상태였습니다. 그러한 영이 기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수 있기 위해 영은 반드시 살아있어야 하며 활력이 충만해야 합니다. 우스운 얘기 하나 하고 오늘 기도함으로 마치겠습니다. 작년 겨울이죠. 여기 최고 추운 날이 영하 27도였죠. 그런데 화장실에서 나가는 물은 정화조에서 나가는데 싱크대에서 설거지하는 물은 또 세면대에서 세수한 물은 나가지 않고 꽉 막혀서 화장실에서 그냥 분수처럼 튀어오르는 거예요. 지금 한 달도 넘게 거의 두 달 됐나요? 그걸 이제 큰 그릇을 싱크 옆에 놓고 물을 부으면 이걸 그냥 옮기려면 이게 얼마나 힘이 드는지. 예? 그리고 아내가 또 불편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봄이 되었는데 완전히 이게 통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전문 기술자 연락해 보니까 얼음 어는 것은 못 뚫는데요. 그래서 이제 봄이 오기를 기다리자 했는데, 오늘은 아내 보기도 죄송하고 미안하고 또 오늘은 내가 사나이 아니에요. 아무리 늙었어도. 그래서 아주 오전에도 1시간 동안, 예? 밖에 나가서 막 쇠파이프 이런 거 가지고 막 망치로 때려서 얼음을 깰라 보니까 <laughs> 망치 자루만 떨어졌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오후에 방문하신 목사님이 아주 그 기계 부분에 대해서는 잘 아시는 분인데 그건 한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 얼은 걸 뜯는 한 가지. 뭐냐고 했더니 간단하다고 그래요. 압력밥솥, 이 꼭다리 이거 열이 이제 수증기 나오면 이게 흔들흔들 소리 나잖아요. 그걸 빼가지고 철물점에서 호스를 사다 끼워가지고 압력밥솥에다가 물을 넣고 계속 끓이면 수증기가 나와서 뚫린다고 그래요. 제가 단순하지 않아요. 근데 철물점 사장은 수증기가 그 5m도 못 나가는데 어떻게 뚫립니까 하는데, 하여튼 나는 그 선교사님 출신이기 때문에 순종하고 <laughs> 둔내 가서 또 호수가 아무리 있는 게 아니에요. 시골이라. 하나, 둘, 세 번째 철물점에 가서 사가지고 지금 아내와 함께 <laughs> 그 작업을 하고 헐레벌떡 올라와가지고 지금 기도학교를 운영하다 보니까 이제 6시 5분 전이네요. <laughs> 왜 제가 이런 말씀을 하느냐. 하나님과 나 사이에도 안테나가 있지요. 여러분들과 영과 저의 영에도 직감과 양심과 교통이 있어요. 교통이 안테나예요. 이게 계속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보면서 이제 이게 계속 기름이, 성령의 기름이 흘러야 하는데 10년, 20년, 30년 예수 믿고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되어도 이게 뚫리지 않으면 저희 집 하수구 맥힌 거와 똑같은 거예요. 이제 오늘도 안 되면 내일은 또 밖에 가서 또 한번 해볼래요. 하여튼 뚫어야 하잖아요. 저와 여러분들 안타깝게 지금 하는 것 아닙니까? 기도의 줄을 잡아야죠. 다림줄을. 기도의 영을, 강한 영을 받아서 뚫어야죠. 하나님과 교통해야죠. 하나님 따로 우리 따로 예수 믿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우리 힘으로 뭐 헌신하고 의롭고 그건 전혀 주님 앞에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뚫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계속 사모하는 마음으로 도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통회의 문도 열어주시고, 우리 어머님은 옛날에 병 들어서 기도원 가서 8시간 동안 막 음력 2월 달에 막 뒤집어지고 넘어지고 막 소변을 막 오줌을 싸시면서 막 그 당시 그걸 옷을 못 빼라고 그러는데 일본말이 아니까 모르겠네요. 그 8시간 동안을 막 눈물 흘리면서 주위에 있는 그 기도원 원장님과 교인들은 드디어 유집사 은혜 받았다고 좋아가지고 <laughs> 그 이듬해 8월 달에 제가 또 가가지고 열흘 만에 성령 불 받고, 그때는 정말 예수님께 미쳤어요. 정말 그때가 그리워서 그때처럼 펑 뚫렸으면 좋겠어요. 지금 그 뚫린다고 뭐 펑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아내는 펑을 지금 얼마나 많이 사다가 뚫었는지 몰라. 근데 펑 안 뚫려요. 오늘은 뚫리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영과 영이 하나가 되어서 우리 모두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로 평화 통일도 얻고 자랑스러운 우리나라도 세우고 한국교회도 세우고 여러분들 가정과 자녀들도 세우고 할렐루야죠. 우리 주님이 못하실 일이 무엇이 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다니엘 기도학교를 계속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종의 말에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위트니스 리의 형제 그 차원 높은 영적인 은혜를 저에게 부어주시고 또 저의 은혜를 함께 하시는 이제 모든 분들에게 부어주셔서 모두가 영에 속한 영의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은혜를 나리워 주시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겨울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